읽으신 본문 요한복음 17장 1절로 8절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 듣고 또 적용하며 기도 제목을 또 발견하시고 기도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본문 요한복음 17장은 예수님의 이 기도에 대한 내용인데요. 특별히 예수님이 말씀을 마치시고 하늘을 우러러서 말씀하십니다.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시면서 특별히 예수님은 이 아버지께서 하라고 주신 일을 이루었고 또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고 또 아버지께서 자신에게 주신 사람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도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면서 우리의 기도 제목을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1절에서 3절 말씀에 보면은요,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에 아버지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주기도문, 예수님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인데요. 예수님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또 아버지의 뜻에 전적으로 복종할 것을 고백하시는 그런 내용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지위를 자신의 목적을 이루는 데 사용하지 않고 전적인 신뢰와 또 사랑으로 아버지께서 주신 사명을 이루는 데 사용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믿는다는 것을 이유로 해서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일이 아니라 아버지의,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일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하늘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가 뭐냐면 아버지를 영화롭게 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높여드린다는 것이죠. 내가 죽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높임을 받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특별히 2절 말씀에 보니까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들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주신 사람들에게 주시는 것이 무엇인가? 바로 영생이라. 오늘 영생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이다 라고 하면서 그러면 영생이 뭐냐? 영원히 사는 것이 영생이냐? 뭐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오늘 3절에서 영생의 분명한 정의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건 암송하면 좋은 말씀인데요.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뭐 지식적으로가 아니라 경험적으로 알아가는 것이겠죠. 그래서 영생을 가진 자는 하나님을 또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데 자라가는 사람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이 땅에서 순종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이심을 보여주셨는데요. 그것을 아는 것이 바로 영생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내가 오늘 이런 순종을 하는 것이 바로 영생을 누리는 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영생에 대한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하시고 하나님과 예수님을 말씀을 통해서 또 경험을 통해서 더 알아갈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이 영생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4절에서 5절 말씀 보면은요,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일을 다 이루심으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했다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예. 공생애 동안에 예수님의 이 3년 공생애 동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뜻대로 모든 사역을 이루시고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치유하시는 그 사역을 이루어 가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구원의 절정에 있는 예수님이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가장 큰 사명인 십자가에 순종하시는 일까지도 기꺼이 순종하셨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십자가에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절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전에 다 순종하셨다 하더라도 이 십자가를 순종하지 않았다면 우리 인류에게 구원의 길이 열어지지 않았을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사명을 주셨듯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우리에게 맡겨준 사명이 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들에게 주신 사명이 있다. 그래서 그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고 이루어가는 것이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길이며 그 사명 중에서 중요한 일은 영혼 구원의 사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명, 우리에게 주시는 영생을 전하는 사명, 이 땅에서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자들이 예수님의 구원 계획을 알고 그 구원 계획으로 초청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영혼 구원의 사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우리에게 맡겨준 사명은 무엇인가? 나는 이 사명을 조차 잘 감당하고 있는가? 또한 오늘 내가 한 영혼을 구원하고자 순종하고자 하는 일은 무엇인가? 여러분 이제 2월 짝수달 마지막 주에 우리에게 주어진 이 생명책을 주어진 명단들을 우리가 또 다시 한번 제출하고 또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여러분 한 번 했다고 또 거기에 이렇게 여러분 가족이나 친척들만 하신 분들도 있는데, 여러분 오늘도 하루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을 생명책에 적을 수 있는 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를 하시고 사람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 이분에게 이분이 예수 믿는지 아니면 예수 교회를 다녔었는지 이런 부분들을 간단하게 물어보고 또 그 사람의 이름을 내 생명책에 적을 수 있는 한 날이 되어서 우리의 생명책이 더 풍성하게 기록되게 하시고, 우리가 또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저 영혼들의 이름이 하늘 생명책에 기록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6절에서 8절 말씀 보시면은요, 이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데요. 세상을 떠난 후에도 제자들이 세상에서 교회의 구심점이 되고 서로 연합하여 복음을 전파하며 악을 이기고 거룩한 자들이 되게 해달라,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6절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인 줄을 알았나이다. 내게 주신 사람들, 원래는 아버지 것이었는데 내게 주신 사람들. 그래서 나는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 예수님의 제자들, 또 성도들을 말씀하고 있죠. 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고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죠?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들이 바로 영생을 소유하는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은요, 하나님도 알지 못하고 예수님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도 알지 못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려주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이고 영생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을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데요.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아버지께로부터 온 분임을 믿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사람들을 말씀으로 믿음으로 자라가도록 양육하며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말씀 카드와 기도 카드를 보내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카톡으로 아신 SNS를 통해서 여러분 아시는 분들에게 말씀 카드를 전달해 주시면 그것도 여러분이 그들을 양육하는 방법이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만 갖고 쓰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마음껏 전달하셔서 같이 주의 말씀을 공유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화로운 삶이라고 하는 고현선님의 큐티인 간증입니다. 저는 결혼 후 시집살이를 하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항상 부재 중이고 혈기 많은 남편은 제가 의지할 만한 대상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렇다고 친한 친구나 친정 식구들에게도 자존심이 상해서 결혼 생활의 고충을 털어놓지 못했습니다. 오직 남편의 성공만이 저를 영화롭게 하리라는 기대를 품고 살았습니다. 그러다 저는 자녀들의 조기 유학을 구실로 남편만 남겨두고 자녀들을 데리고 외국으로 떠났습니다. 그러다가 4년쯤 지나 한국에 돌아왔는데 사건이 터졌습니다. 출장 간다고 했던 남편이 해외에서 도박으로 많은 돈을 잃고 빚을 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남편은 전화로 이제 다 끝났다라는 말을 남긴 채 약을 먹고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했습니다. 저는 바로 영사관에 신고했고 우여곡절 끝에 남편을 한국에 데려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결국 채무관계로 고소를 당해 2년 6개월형의 형을 받고 감옥에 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쫄딱 망한 저는 자녀들을 데리고 다시 시댁에 들어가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신우의 인도로 자녀들과 함께 교회에 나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어려운 순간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을 구원하시고자 지키시고 인도해 주신 것이 깨달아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출소 후 또다시 도박에 손을 댔습니다. 그럼에도 들킬 때마다 예배의 자리와 소그룹 모임으로 인도되어서 공동체에 속해 갔습니다. 그리고 지체들의 기도와 응원에 힘입어 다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여전히 하나님을 부정하며 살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남편이 벌어다 주는 돈은 좋아하면서도 남편이 사고치고 혈기를 부릴 때에는 이혼을 꿈꾸며 마음속으로 살인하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가정을 잘 지키며 말씀으로 해석된 나의 고난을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해 나누는 것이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는 길이라 믿습니다. 유일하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 영화롭게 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적용하기 남편이 화내더라도 예배와 소그룹 모임에 같이 가요 라고 상냥히 말하겠습니다. 이혼 위기에 있는 지인에게 찾아가 저의 간증과 함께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기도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맡겨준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깨닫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특별히 나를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고 나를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과 또 친밀한 교제 가운데 살 수 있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에 순종하지 않고 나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을 제대로 잘 돌보지 않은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매일 말씀으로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아들을 알아가게 하시고 말씀을 지켜서 많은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영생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